예, 안녕하세요. S&P 500으로 1억 만들기 46주차 되었습니다. 이번 주 한번 빠르게 살펴볼게요. 네, 먼저 수익률 한번 살펴볼게요. YTD로 봤을 때 올해 나스닥 같은 경우는 22% 정도 수익률을 거두었고 S&P500 같은 경우는 약 18.18% 정도 수익률을 거두었습니다. 모두 연평균 성장률보다는 더 많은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이 4월에 하락한 것 때문에 뭐 엄청난 성장을 했다고 느끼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하지만 올해도 좋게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산타 랠리가 오죠. 그래서 한번 제가 살펴봤더니 이 S&P500 지수 같은 경우는 월별로 수익률입니다. 보통 산타랠리가 있는 12월은 평균 1.3% 정도가 상승을 했다고 해요. 가장 좋은 달을 기록한 건 7월입니다. 7월이 역대로 가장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이 12월도 두 번째로 좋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타랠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 9월 같은 경우가 역대로 봤을 때 가장 좋지 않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평균적인 수치니까 맹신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산타랠리를 기대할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역대로 봤을 때 이 산타랠리 마지막 주 7거래일 정도에서는 한 79% 정도의 비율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말도 좋게 끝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이 다가왔죠. 미국의 큰 빅 뱅크, 큰 은행들에서 이제 내년에 S&P500 수치를 내주었는데, JP모건은 7,500, 모건스탠리는 7,800, 골드만삭스는 7,600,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7,100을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 예측치를 믿지는 않아요. 항상 틀리고 뭔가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퍼센트에서 10% 정도 성장을 바라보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낮은 성장률을 기록을 할 거라고 예측을 하긴 했는데, 사실 이 예측은 늘 바뀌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미국의 큰 은행들이 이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2026년 또 각자가 또 여러 가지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SPYM ETF입니다. SPLG에서 이 SPYM으로 바뀌었고 ticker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ETF를 통해 연성장률 8% 가정하고 1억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요번 46주차의 수익률의 결과는 플러스 13.72%입니다. 2주 전과 비교해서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2주 전만 해도 좀 하락 조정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굉장히 좋아진 수치로 46주차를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2주에 한 번씩 금요일마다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데이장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야근도 있고 회식도 있고 해서 매수를 혹시나 까먹을까봐 그냥 오전에 매수를 해버렸습니다. 80.58달러에 4주 매수를 했고요. 하나로 하면 한 47만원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5주를 매수하려고 했더니 60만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적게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173개였던 수량이 177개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2주 전과 비교해서 수익률은 9.58%에서 13.72%까지 무려 한 4% 정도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80달러 위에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총 평가금은 1973만 8천원 정도에서 이제 2천만원을 넘어서 2,100만원까지 넘긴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흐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수량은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2주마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 180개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처음 시작은 60개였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정말 꾸준하게 적립을 해 나가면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긴 하지만 앞으로 이게 쌓이면 쌓일수록 이 수량이 증가하면서 복리로 계속해서 돈도 늘어나는 것을 더욱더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4월에 굉장히 좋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올라갔고 역대 최고 수익률을 기록을 하면서 46주차 마감을 했고 이제 12월 한 달이 남았네요. 어쨌든 우리가 조금 조금씩 중간마다 꺾이는 지점이 있긴 했지만, 그리고 11월에 조금 많이 꺾긴 했었지만 다시 반등하면서 제 자리를 찾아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은 시기에 나스닥 100이나 슈드에 같은 방법으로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움직였을지 살펴볼게요. 빨간색이 나스닥 100, 그리고 파란색이 S&P500, 그리고 초록색이 슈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올해 슈드가 정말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모아가시던 분들도 많이 포기를 하셨던 걸로 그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일단 슈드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적립식으로 모아가시는 종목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고 있고요. 역시 나스닥이 역시나 가장 좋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S&P 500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혹자들은 왜 이렇게 될 거면 나스닥을 모으지 S&P 500을 모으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나스닥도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저는 나스닥 레버리지도 현재 이렇게 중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모아가고 있기도 하고, 이런 하락장일 경우에는 확실히 나스닥보다는 S&P 500이 MDD도 낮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더 주기도 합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뭐 결과론적인 것만 놓고 보자면 뭐 나스닥이 무조건 좋겠지만, 뭐 사람의 여러 가지 심리적인 상황이나 아니면 안정감 여러 가지 등을 고려했을 때 S&P 500도 저는 충분히 좋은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가 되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슈드 같은 경우는 배당이 조금 높잖아요. 그래서 배당금을 한번 반영을 해보면 이렇게 조금 올라가긴 합니다. 뭐 나스닥이나 S&P 500은 그 변화 없지만 슈드는 조금 수익률이 올라가긴 해요. 그래도 플러스로 계속 올해는 지속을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달러 요즘에 정말 무섭게 올랐습니다. 제가 처음에 투자를 시작했던 1월 달만 하더라도 엄청 고달러에서 시작을 했고 많이 하락을 하면서 달러적으로도 손해를 좀 보긴 했는데 어느새 많이 올라왔죠. 근데 저는 이 달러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예측하는 건 정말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고 언젠가는 평균에 수렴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려가더라도 저는 계속 매수를 했고, 이 밑에서 매수했던 달러는 또 지금도 수익으로 돌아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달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투자를 하면서 달러를 신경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46주차 끝났고요. 요번 달 12월의 목표는 약 1,900만 원을 찍어 주어야지만 저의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 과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미 21% 2,100만 원을 달성을 해놓은 상태이죠. 하지만 하락장이 오면 이 정도 차이는 얼마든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꾸준히 잘 쫓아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올해도 아직 한 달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72개월, 6년 안에 1억을 가는 게 목표인데요. 지금 이 제가 예상했던 그래프보다는 그래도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에요. 계속해서 위에서 놀기를 바라고, 혹시 떨어지더라도 더 낮은 싼 값에 더 모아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꼭 6년 동안 가볼 생각입니다. 이제 1억까지 가는 길 중에 5분의 1 지났네요. 2천만 원을 지났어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해도 언제 가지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1년치를 채웠습니다. 거의 1년치를 채웠습니다. 이제 금방이에요. 시간 금방이고, 우리가 이걸 예적금에만 넣어놨으면 분명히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가지고 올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다른 개별주나 뭐 기회 요인들이 많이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올해 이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굉장히 안정감 있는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수록 할게요. 자, 그래서 다음 매수는 12월 19일이고요. 제가 처음에 600만원 거치한 이후로 1150만원의 예수금이 투입됐는데 그 중에 1138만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물론 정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있고, 그래서 다 2주 뒤인 이 매수 날에는 177주에다가 50만원 좀 넘더라도 이거 채워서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역대로 봤을 때 12월은 굉장히 좋은 달이었습니다. 올해도 좋게 끝나길 바라보면서 산타 랠리까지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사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오르면 물론 무조건 좋긴 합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지수 투자를 오래 투자를 하다 보니까 가끔은 너무 가파른 상승보다는 조금은 완만한 상승, 그리고 조정이 오더라도 좀 반가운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만큼 이 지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이걸 적립 투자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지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적립식 투자를 하고 떨어지더라도 오히려 더 싼 값에서 매수할 수 있다는 기쁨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꼭 1억까지 가는 길 완주해 드릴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거를 무조건 투자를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적립식을 오래 끌고 간다는 게 힘든 일이고, 중간에 큰 돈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고, 또 하락장이 왔을 때 멘탈이 쉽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천은 아니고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 그렇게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날씨 정말 추운데 요즘 독감 정말 아프더라고요. 예, 꼭 건강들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